세이펜으로 콕콕 노래하며 배우는 꾸물이낱말카드.
길쭉길쭉 가지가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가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한 개 있네. 열하나는 십일, 십일이라 쓰지.
커다란 풍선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풍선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두 개 있네. 열둘은 십이, 십이라 쓰지.
주렁주렁 포도 몇 송이 있니? 세어보자. 포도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열세 송이 있네. 열셋은 십삼, 십삼이라 쓰지.
첨벙첨벙 장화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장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 열네 개 있네. 열넷은 십사, 십사라 쓰지.
매끈매끈 토마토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토마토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
열다섯 개 있네.
열다섯은 십오, 십오라 쓰지.
멋쟁이 해마 몇 마리 있니? 세어보자. 해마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여섯 마리 있네. 열여섯은 십육, 십육이라 쓰지.
부릉부릉 자동차 몇 대가 있니? 세어보자. 자동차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일곱 대 있네. 열일곱은 십칠, 십칠이라 쓰지.
뚝딱뚝딱 나무 몇 그루 있니? 세어보자. 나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여덟 그루 있네. 열여덟은 십팔, 십팔이라 쓰지.
앵앵 벌은 몇 마리 있니? 세어보자. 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열아홉 마리 있네. 열아홉은 십구, 십구라 쓰지.
시원한 아이스크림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아이스크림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스무 개 있네. 스물은 이십, 이십이라 쓰지.
새콤달콤 딸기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딸기가 열, 스물, 서른, 서른 개 있네. 서른은 삼십, 삼십이라 쓰지.
오독오독 당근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당근이 열, 스물, 서른, 마흔, 마흔 개 있네. 마흔은 사십, 사십이라 쓰지.
알록달록 리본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리본이 열, 스물, 서른, 마흔, 쉰, 쉰 개가 있네. 쉰은 오십, 오십이라 쓰지.
반짝반짝 작은 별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별이 열, 스물, 서른, 마흔, 쉰, 예순, 예순 개 있네. 예순은 육십, 육십이라 쓰지.
알록달록 조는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초가 열, 스물, 서른, 마흔, 쉰, 예순, 일흔, 일흔 개 있네. 일흔은 칠십, 칠십이라 쓰지.
길쭉길쭉 바나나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바나나가 열, 스물, 서른, 마흔, 쉰, 예순, 일흔, 여든, 여든 개 있네. 여든은 팔십, 팔십이라 쓰지.
재미있는 블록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블록이 열, 스물, 서른, 마흔, 쉰, 예순, 일흔, 여든, 아흔. 아흔 개 있네. 아흔은 구십, 구십이라 쓰지.
아삭아삭 배추 몇 포기 있니? 세어보자. 배추가 열, 스물, 서른, 마흔, 쉰, 예순, 일흔, 여든, 아흔, 백. 백 포기 있네. 백은 백, 백이라 쓰지.
작고 까만 점은 몇 개가 있니? 세어보자. 점이 백, 이백, 삼백, 사백, 오백, 육백, 칠백, 팔백, 구백, 천. 천 개가 있네. 천은 천, 천이라 쓰지.
꿈꾸는물고기.